안녕하십니까, 짱대양봉입니다. 2021년 8월 25일 관심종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미국 나스닥 지수 보시면 이제 3일째 반등 나와주면서 다시 신고가를 경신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도 약간 반등 나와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우리나라 장을 보시면 이제 5일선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까지 반등 나와줄지 그 이슈인데 3200 정도까지 한번 보면은 내일까지는 좀 괜찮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종목으로 <clears throat> 이지케어텍입니다. 이지케어텍은 그 네이버에서 이번에 그 인수한다고 해가지고요. 10% 지분을 인수했거든요. 보시면 EMR 업체 이지케어텍에 투자하게 되면서 이제 관련주 수혜받으면서 올라왔습니다. 네이버에서 의료 빅데이터 사업 진짜 진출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게 300억 정도 투자되는데 2대 주주로 올라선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이지케어텍 보시면 되고, 그 관련 비슷한 주로 뷰노 AI 쪽 뷰노랑 라이프 시멘틱스는 이게 메타버스로 이제 의료 진단하는 업체인데, 물론 이지케어텍이 제일 세겠죠. 오늘 기사가 장 끝나고 좀 떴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가 조금 뜰 수 있는데, 사실 아마 한번 눌려져서 살 기회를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한 2% 정도 뜰 것 같습니다. 네, 45,5,000원, 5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니아 오늘 잘해줬습니다. 좀 더 붙였으면 좋겠는데 오늘도 양봉을 만들어 가지고 내일 보겠습니다. 라파스 본다고 했죠. 오늘 돌파했다가 다시 밀리는 모습인데 다시 거래가 별로 안 터져서 괜찮습니다. 한국파마 이 시초가 뜨고 저항대에서 밀렸죠. 그래서 아마 내일 양봉 바로 만들어주면 좋은데 못 만들어줄 경우는 좀 더 늘려줄 수 있겠죠. 62,500원 정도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대원제약 눌려지고 계속 넘어가고 있네요. 경구용 치료제 관련주 해가지고 이제 거의 고점까지 와가지고 내일은 사실 단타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짧게 한 4, 5% 정도 이익 낸다고 생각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25,100원. 아모센스 제가 어제 추천드렸었죠. 아모센스 저항대까지만 딱 올라주고 끝났습니다. 내일 이제 돌파 이 앞쪽 매물대를 이제 소화하는지 봐야 됩니다. 며칠 걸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사실상 이렇게 옆으로 횡보해주면 더 좋고 안 빠지면서 바로 돌파하면 제일 센 거고요. 근데 거래량이 그때는 필요할 거니까 아마 횡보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동양피스톤 이 장 빠질 때도 계속 올라줘가지고 제가 추천했었죠. 이때부터 이때도 계속 추천했고 넘어갔습니다. 여기 첫 번째 양봉에도 추천했는데 세게 파주고 올라와가지고 제가 마음에 든다고 했었는데 오늘 올라와주고 의미 있는 고점도 돌파해가지고 이제 여기 윗꼬리 하나 남았거든요. 여기 잘 넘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3기 잘 눌려줬습니다. 내일 공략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종가가 거의 지지라인이라서 5,800원 지지선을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원시스템즈 시스템 2차전지 업체 인수하면서 와, 지금 수급이 기간이 거의 3일째 사주고 있죠. 연기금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사주고 있고 투신도 계속 사주고 있습니다. 시장 빠졌는데 이렇게 3일째 올라줬던 거 의미가 있었죠. 물론 어제 오늘은 좀 올랐지만요. 신흥 SEC 좀 더 눌러주고 갈 것 같은데 워낙 세다 보니까 한 번 더 관심에 놓아놨습니다. 그리고 탄소 중립 관련해 가지고 이제 유니드 오늘 올라가면서 정부는 이제 내년 예산안에 탄소 중립 핵심 지원 이제 관련돼 뜨면서 이제 유니드 주가가 이제 기후 대응 기금 신설과 에너지 전환 지원 증액 등을 담아 2050년 탄소 중립 실현을 뒷받침한다고 밝히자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예. 그래서 유니드야 워낙 그 탄소 중립 중에 유명한 주식이니까 후성이랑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넘어간 자리가 매우 의미 있는 자리고 내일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저항이 있는데 내일 이제 이쪽 아마 이 정도 한번 눌려줄 가능성이 있는데 유니드 좋은 것 같습니다. 후성도 마찬가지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후성이 내일은 좀 더 좋아 보이네요. 오늘 양봉 뚫어주고 내려와 줬기 때문에 후성을 더 좋게 봅니다. 근데 시장 여기 탄소 중립 주목받으면 유니드가 더 세게 가겠죠. 휴켐스까지 보겠습니다. 휴켐스는 근데 차트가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이 세 개가 탄소 중립이니까. ESG 강진온텍 잘해주고 있습니다. MK전자 보자고 있죠. 잘해주고 있고, 파마리서치 스윙주 이제 장이 좀 올라오니까 보겠습니다. 같이 이제 좋고, 메리츠금융지주 21선 깨는 듯 하다가 하루만에 회복하고 올라와줬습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아프리카TV 잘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좀 눌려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는 따라붙지 않고. 팬오션 잘해줬습니다. 오늘. 네, 팬오션도 보시면 됐고, FNF 잘 눌러줬댔는데 양봉 나와줬네요. 오늘 약간 5일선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예, 세아지강지주, 이거는 이제 따라붙긴 좀 너무 세게 올라가지고 따라붙긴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의 신화콘텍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맥스트가 좀 해줄 줄 알았는데 아직 못 해주고 있어가지고 거기 넘어갈 때까지 좀 기다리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신화콘텍 넘어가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BK탑스는 차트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게 3D 업체를 인수했더라고요. 3D 게임 업체를요. 한번 그래도 기사 한번 볼게요. 얘가 재료는 좋은 것 같은데 차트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요. 3D 게임 개발사 엔스펙 인수했고 메타버스 이커머스 특허 보유를 하고 있는 데라 가지고 메타버스 관련주이고 게임도 이제 늘 들어가면서 좀 재료는 좋은데 차트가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에 내일 안 보는 걸로 하고 신화콘텍 보겠습니다. 파인테크닉스 폴더블 어제 Z 플립 주목받으면서 갔죠. 이게 두 개 같이 보시면 됩니다. 큐라클 조금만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양봉 나올 때까지. 퓨처캠 잘해주고 있습니다. 일상 진행해서 영화테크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옆으로 이제 행보하기면 좀 시간 걸릴 수도 있으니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지켜보셔야, 이 두 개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모화학은 오늘 양봉 나와줘서 밀려줬기 때문에 매우 안 좋아졌습니다. 차트가. 그래서 한번 눌려줄 것 같거든요. 같이. 어제 이거 자리 사도 괜찮은 자리라고 했죠. 그래서 오늘 넘어가는 한번 돌파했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내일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SK트리캠 상장 전까지 계속 수혜 받을 것 같습니다. 홍준표 관련주 오늘 다 잘해줬거든요. 휴맥스홀딩스, 3일, 경남스틸, 밤스빌, TBC. 휴맥스홀딩스만 보겠습니다. 저는 내일 휴맥스홀딩스만 보겠습니다. 내일 탑픽주로는 휴맥스홀딩스, 레이크머티리얼즈, 신화콘텍, 뭐 메리츠나 팬오션도 괜찮고요. 스윙주로는 유니드, 후성, 아모센스, 라파스, 이지케어텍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자 되십시오.